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일전에 조텍에서 진행한 1060 이벤트 2탄으로 1080 Ti 구매자 대상으로 2탄 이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한 분이 당첨이 되셨는데 시스템을 받고 나서 굉장히 당황했어요. 컴퓨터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선정리 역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어서 굉장히 많이 당황을 했는데, 일단 조텍코리아에서 최대한의 튜닝을 적용을 해달라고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시스템 튜닝이 진행되게 되었는데, 그래픽카드까지 수냉을 구성하려고 했으나 국내에는 그래픽카드 water block이 정식적으로 수입이 되지 않았어요. 해외 구매 직구를 통해서 하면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서 해외 구매를 못하고 그래픽카드를 제외하고 CPU만 수냉 시스템을 적용을 하려고 합니다. 여태까지 저희 영상에서 보여드리지 않았던 레드 크롬 동관으로 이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빌드가 레드 크롬으로. 시스템 케이스를 보시면 black and red가 적절히 조화를 이루고 있죠. 이런 부분에서 black and red 조합으로 시스템을 구성을 해서 화려하고 깔끔하게, 그리고 스레드리퍼 CPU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스레드리퍼 CPU의 발열을 효과적으로 잡아줄 수 있도록 올인원 water block까지 결합을 해서 완벽한 튜닝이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지금 상태는 이벤트 당첨되신 분에게 시스템을 받은 그 상태 그대로고요. 그럼 여기서 튜닝 빌드를 적용을 하고 다시 before after와 비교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Midnight race with the touch over moonlit streets. Set it close, leave our skin on the West Coast heat. Hope the taste of your lips keeps me up for the rest of the night. Keep your eyes shut tight, let your body sleep. Hear the sound of the waves like if God could speak. Keep the taste of your lips on my own for the rest of my life.
Love will find us just like water in the rain. It's like your body has the rain over me. We trade and tangled city streets for wedding beach and let the ocean be the symphony. You pull me close and ask me what I want the most. I want was standing right in front of me. By tonight, if you're not lying by my side, oh, I'll be losing sleep imagining.
Midnight grace with the touch over rising tides, naked bodies glow under warm moonlight. Keep the taste of my lips on your own for the rest of your life. Love has found us just like water in the rain. Don't need your body to explain what it needs. We trade entangled city streets for beds and sheets and let our breathing be the symphony. Yeah.
You pull me close and ask me what I want the most. To love, I want you even closer to me. Live through the night, I love you lying by my side, 'cause you're enough to fill my heart out of beat.
Eyes closed, not to us, we're alone. Take a swim with me tonight.
자, 이렇게 조텍코리아에서 진행한 PC rebuild 이벤트 시스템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고객님께서 전체적으로 기본적인 시스템에 사용된 부품들을 사용하길 원하셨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부품들 그대로 사용을 하고, 그리고 케이스가 black and red가 적절하게 어우러진 케이스잖아요. build를 조금 많이 생각했는데 케이스가 너무 작아서 그래픽카드 사이즈가 크고 메인보드 사이즈가 커서 그런 것도 있는데, 이것 때문에 build를 구성함에 있어서 되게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실제 시스템 build를 진행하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는데 어쩔 수 없이 build가 이렇게밖에 구성이 안 돼요. 어떤 걸 사용해도 이 정도의 build밖에 구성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안타까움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안타까움을 대신해 줄 수 있도록 수냉 부품들 중에서는 최고급 부품들이라고 하는 부품들만을 사용을 해서 수냉 build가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시스템 자체가 뿜어내는 아우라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고퀄리티의 느낌을 줍니다. 일단 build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면 일단 red 크롬 동관으로 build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EK-D5 펌프가 적용이 되었어요. 성능적인 부분에서 엄청난 성능을 낼 수 있는 EK-D5 펌프가 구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피팅들 자체는 비츠파워 피팅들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고급형 피팅인 비츠파워 피팅들로 다 구성이 되었고, 그리고 EK 올인원 water block, 스레드리퍼 전용 올인원 water block까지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CPU 냉각 효율 부분에 있어서 전혀 부족함 없는 냉각 효율을 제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고급 부품들로만 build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조텍코리아에서 지원을 하고 제가 build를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이번에는 조텍코리아에서 일정 금액의 비용을 지원을 하고요. 저희 양컴에서도 일정 금액의 비용을 지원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저희도 이벤트에 한몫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깔끔하게 컨셉에 맞춰서 build를 진행을 했는데 이벤트에 당첨된 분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 조텍코리아 그래픽카드 구매자 대상으로 진행한 시스템 리빌드 이벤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